좋아하는 노래.
뿡뿡이.
매일매일 안전.
뿡뿡이 아니지.
아, 저희 카봇이요.
카봇.
어?
카봇.
아니지, 뽀로로야, 뽀로로.
카봇 아니죠.
헬로.
네.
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.
뽀로뽀로 와, 뽀로로다.
애국가.
아, 뽀로로다.
애 애국가.
애국가?
동해물과 동해물과.
동해물과 백두산이 모두
선생님도 이거 부정할 수 없었다. 아동 인권.
선
에 라라라라 매일매일 안전 매일매일 안전 안전 안전이 배워요.
랄랄랄라.
나나나 나를 지키고 씩씩씩씩 착하게
랄랄랄라.
안전 교육 나침반 안전한 우리 랄라라 안전한 학교 행복 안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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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규
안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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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전. 랄랄랄라.
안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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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침반.
뭐야, 락 버전이야?
예.
콘서트 온 것 같아.
자, 폭력 예방 및 신변 안전.
애국가도 락버전이 있는데.
자, 아동인권. 저거 때 오늘 몇 번째?
어, 오늘 육십팔이요.
육십팔.
육십팔. 오, 많이 했다.
오늘 칠월 며칠이야?
칠월 육일이잖아.
오늘
자, 아동인권. 아, 이천십삼 년이네.
저 뭐, 교, 생활안전.
여러분 십삼 년도에 태어났니?
아, 저 십일 년생이에요.
저희 세 살이요.
십일 년,
생활안전인가?
그때 세 살이요.
십일 년 전. 아, 세 살. 자, 아, 아홉 살에 두, 야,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를 골프채랑 안마기로 때렸대. 어떻게 하냐. 그래서 죽었대.
예? 어? 아니 뭔 골프채랑 안막 안막이요?
그 다음에 네, 여섯 살 아이를 때려가지고 죽었대.
정인이.
이번에 봤니? 그, 그 이제 베이, 베이비박스? 그냥 애 죽인 거? 어. 그 이제 애들이 태어나는데 그거를 기르지 않고 막 이제 버리고 도망가는 나쁜 사람들이 있대요. 어? 굉장히 무서운 일들이야. 자, 우리가 이거 사회 시간에 배웠던 건데요. 사람으로서 태어나면 기본적으로 누려야 될 거- 권리가 있죠. 천부인권이라고 하지. 음. 자, 여기 학교가 있는데 솔직히 너희는 잘 모른다? 어제도 선생님들이 무슨 얘기했냐면 우리 학교 선생님 진짜 좋, 우리 학교 이제 어제 늘봄 행사 있잖아. 진짜 좋은 곳이다 우리 학교. 이런 것까지 다 해주고. 어. 근데 여러분 이제 어른이 돼서 이제 중학교만 가봐도 이제 딱 체감이 되는 게 중학교 선생님들은 초등학교 선생님하고 달라. 우리는 막 어디 아프다고 하면 어 어디 아파 이렇게 하잖아. 중학교 선생님은 어쩌라고. <laughs> 선생님 나 중학교 선생님이거든. 고등학교 있다가 지금 중학교에 있는데 별로 관심이 없어. 어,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생 되고, 고등학생 되면 더 관심이 없거든. 뭐 급식을 먹는지 안 먹는지 이거 누, 어, 뭐야. 그냥 너희가 알아서 해 이거야. 어. 우리가 막 급식 밥 먹는 거 검사하고 이러면 있잖아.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 깜짝 놀란다. 아, 그런 걸 검사 뭐 왜 해? 알아서 먹어야지. 밥 알아서 먹는 거지. 걔, 걔네들, 아, 초등학생들 어릴 때 집에서 밥, 밥 먹는 거 안 배웠대? 그걸 무슨 학교에서 초등학교에서 가르쳐줘. 어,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 이런 생각이야. 어. 그리고 뭘 안 가져왔어. 그래서 뭔가 신청을 못했어. 뭐 방과후라든지 뭐 신청 못했어. 그럼 어떻게 생각하냐? 아니 자기가 안 냈으니까 자기가 책임져야지. 그걸 왜 담임 선생님이 갖고 와라 얘기를 해. 어? 안 내면은 끝인 거지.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 도시만 가도 그 방과후를 이 컴퓨터로 신청하거든. 종이 안 받아. 근데 다 할 수가 없는 거야. 거긴 학생이 많지. 그러니까 하고 싶어도 못해. 어. 근데 이제 여러분은 지금 그런 걸 모르고 있잖아. 음. 그리고 여러분 이제 어른 되면 느끼는 게 이 사회라는 곳이 굉장히 무서운 곳이야. 어, 여러분이 지금 만나는 어른들은 학원 선생님, 선생님, 뭐 부모님, 친척밖에 없잖아. 근데 의외로 나- 나쁜 어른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지. 어. 그래서 뭐 전라도 섬노예 이런 거 들어봤니? 애들 납치해서 막 그 멸치잡이 바다에 거기 가둬놓고 어 염전노예 시키고 막 잡아가면 마을 사람들이 한패인 거야.
염전노예.
배 타고 도망가려고 그러면 잡아가지고 때리고 밥 안 주고 겨울에 기름 이런 거 안 주고 있잖아. 난방 안 해주고. 어, 그런 사람들이 아직도 있다는 거야, 우리나라에. 어, 무서운 일들이 많이 있다는 거야. 애들 납치하고 어, 뉴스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내가 될 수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여러분들은 되게 일단 부모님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, 이 학교라는 울타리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. 따뜻하고 어, 보호해주고. 사회 나가보세요. 아무도 나한테 관심을 안 가져. 내가 대학 선생님 대학 다닐 때 만약에 이제 대학생들이 많이 그래. 이제 어른 됐다고 막 술 먹고 수업 안 들어가고 막 그래. 근데 교수님이 오라고 한다 안 한다?
그렇죠. 안 해요.
아니, 어, 수업 오든 안 오든 우리는 이제 수업 안 오면은 선생님 전화하잖아. 사고 났을까봐 걱정도 하고.
왜 안 와?
근데 교수님들은 안 왔어? 어, 너 그냥 F 학점 끝. 네가 학교로 안 오든 공부는 네가 하는 거지. 더 그래. 아무 그 다음에 학교를 그만뒀어. 학교를 그만두고 뭐 일을 하든 안 하든 백수를 하든 안 하든 아무도 관심이 없다. 그리고 자기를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이 득실, 사기꾼들이 득실득실해. 어, 특히나 연예인 같이 돈 잘 번다고 하잖아. 그러면 사기꾼들이 엄청 달라붙어. 선생님 사촌 그 게이머 프로게임 프로게이머라고 해야 되나? 그 게임 뭐 하는 애 있다고 했잖아.
오케이.
어, 아, 그 유튜브 하는 애 내가 어제도 보니까 막 유튜브 하는데 보니까 유튜브 한 이십만 그 명 그, 그 뭐 구독자인가? 있더라고. 근데 얘한테 그렇게 사기꾼이 달라붙었어. 그래서 사실은 돈 얘가 많이 뜯겼어. 막 돈 빌려달라 그래. 얘가 착해. 천만 원 빌려줬거든? 안 갚아. 도망가고 없어. 그런 사람이 막 친한 척하고 막 형동생 하다가 어떻게? 사기치고 도망간다는 거야.
근데 그러면 다음은
근데 이거를
못 잡아요?
해외로.
이제 당해보면 알겠지만 여러분 중고나라 이렇게 사기꾼들 봤지?
응.
잡기가 쉽지 않아. 너무 많아 그런 일들이. 경찰들한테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서 할 수가 없는 거야. 어, 경찰은 한 명인데 그런 일들이 수만, 수만 가지 일이 벌어져. 잡아줄 수 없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이제 아동이니까 어, 이런 것들 우리가 학교에서 교육해주잖아. 뭐 담배 나빠요 이런 거. 근데 어른이 돼봐. 담배를 네가 피던 말건 술을 먹건 학교를 가건 안 가건 아무도 신경 안 써줘. 어. 그 다음에 참여권 있죠. 우리가 이제 국회의사당 가보려고 했는데, 음, 국회의사당에 누가 있지?
국회의원들이요. 맨날 싸우는
국회의원들. <laughs> 맨날 싸우는 사람들. 자, 국회의원들 누가 뽑지?
국민들이요.
어, 우리가 뽑는 거잖아. 잘 뽑아야 돼. 자, 어쨌든 아동학대는 아동 권리를 어, 침해하는 거야. 그 예전에 이제 영국 같은 데에서 어땠냐면 아이들 일을 시켰다고. 일곱 살, 여덟 살, 아홉 살 애들을 일을 시켰더니 어떻게 애들이? 애들 어떻게 돼? 빨리 죽는 거야.
죽어요.
어, 그 다음에 그때 이제 산업화 시대에 영국이 이제 스모그가 유명하잖아요. 안개. 근데 공장을 막 대니까 연기랑 안개랑 합쳐져서 이제 스모크가 된 거야. 그러니까 스모그, 스모크, 스모크랑 연기랑 안개랑 합쳐져서 이제 스모그 현상이 돼가지고 어른들은 또 이제 폐가 발달했어. 근데 애들은 폐가 발달 안 하다 보니까 막 애들 일, 일 시켰겠지. 그러다가 애들이 막 다 죽는 거야. 그래서 애들을 이제 일을 시킨다, 안 시킨다? 그걸 이제 법으로 만든 거야. 어, 법으로. 그리고 여러분 이제 방학이 왜 있는지 압니까? 놀라고 생긴 방학이 아니고 옛날 우리나라 시대 때 농사를 지었잖아. 농번주의 국가였잖아.
아, 농사 지으라고.
어, 이 이제 항상 농사 지을 때 일할 시기잖아. 그때 부모님 집에 애들이 옛날엔 학교를 못 왔대. 학교를 못 오면 왜? 이유가 뭐? 엄마 아빠가 학교 가지 말래요. 농사 지어야 된다고 집에 일 거들라고 가지 말래요. 우리 여러분의 선생님의 할아버지 세대들이 그랬대. 그래서 어떻게? 방학은 뭐다? 집에 농사 짓는 일, 일 도와주라고 있는 게 방학이었어.
농사 지으래.
어.
저 라바냐?
와봐요.
아파. 오랜만에 봐.
자, 어, 선생님은 이걸 제일 좋아합니다. 삼십육 개 주생랑. 어, 이, 일단 도망가는 거야. 도망. 도망이 되게 중요해. 도망 잘 쳐야 된다. 비겁한 게 아니야. 내가 사는 게 중요해. 어, 나를 괴롭힌 사람이 있다면 도망가세요. 알겠니? 자, 그 다음에 요런데 일일일일이 일이구 요런데 신고하고요. 그 다음에 어른들한테 도움을 요청한다. 근데 있잖아, 아동학대는 보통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아는 사람이 많이 이렇게 합니다. 알겠니? 그래서 그 다음에 아동 성추행 이런 것도 그래. 평상시에 친하다고 알던 사람인데 동네 슈퍼마켓 주인, 우리 아빠 친구, 그 다음에 우리 삼촌 이런 사람들이 나쁜 짓을 할 수도 있다는 거야. 알겠니? 좋은 사람들이지만. 그래서 어쨌든 일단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의 가장 그 여러분을 케어해주는 제일 중요한 사람들. 그런데 부모님도 아동학대를 할 수 있다. 조심해야 돼.
자, 느낌표 하고요. 자기 생각 느낌 하나 쓰세요. 시강아, 뭐하니? 노트에 적어야지.